안녕하세요. 오늘은 엑셀의 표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엑셀에서 표라고 부르는 것은 그냥 우리가 표라고 부르는 어떤 모양을 갖춘 말 그대로 표가 아니라 테이블이라고 부르는 데이터 구조 형식을 한글로 번역하다 보니 그냥 표라고 번역된 게 굳어져서 여태까지 내려온 게 엑셀에서 아직도 표 기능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데이터 구조에서 테이블이 어떠한 형식이고 또 테이블 데이터를 작성하기 위해서 어떤 주의사항이 있는지는 아래 더보기에 데이터 테이블에 대한 강의 내용을 링크로 걸어놨습니다. 데이터 테이블 구조에 대해서 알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링크를 클릭하셔서 해당 강의를 참고를 하시면 되고, 여기서는 데이터 테이블 구조라는 원론적인 내용이 아니라 말 그대로 엑셀의 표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엑셀의 표 기능은 가장 상단에 이런 식으로 각 항목에 이름이 적혀져 있는 행이 있고, 그 다음 행부터 해당 항목에 맞는 데이터들이 이런 식으로 쭉 입력되어 있는 데이터를 엑셀이 자동으로 인식해서 테이블로 묶어주는 것을 표 기능이라고 합니다. 이 표 기능이 중요한 것 중 하나가 표 기능을 잘 활용하면 여러분들이 데이터를 관리하는 데 있어서 편리하게 응용을 할 수 있고, 또 이렇게 관리된 데이터는 피벗 보고서나 나중에 여러분이 파워 쿼리 등을 이용해서 데이터를 정리하거나 분석할 때 이 표로 되어 있는 데이터가 아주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하지만 지금 여기서는 엑셀의 표 기능 위주로 알아보도록 하고, 어떻게 하면 데이터를 표로 변환을 하고 표로 변환한 데이터를 관리할 수 있는지 그 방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아래 더보기에 예제 파일 링크가 있으니 영상을 보시면서 꼭 예제 파일을 다운로드 하신 다음에 영상과 함께 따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예제 파일을 열면 이렇게 실습 탭과 완성 탭이 있는데, 이 실습 탭에 있는 데이터에 표 기능을 적용하고 어떻게 엑셀 표를 관리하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데이터가 있을 때 엑셀이 해당 데이터를 표로 인식할 수 있는지 확인하려면 이렇게 데이터 영역에 아무 셀을 클릭을 하고 컨트롤 A를 한번 이렇게 눌러보면 선택되는 범위가 있는데, 엑셀에서 보통 이렇게 선택되는 범위는 표 기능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단 병합된 셀이 없고 가장 상단에 항목 이름이 들어간 행이 있고 그 밑에 행부터 데이터가 동일한 양식으로 입력되어 있을 때 엑셀이 자동으로 해당 범위를 표로 변환을 해줍니다. 그럼 다시 데이터 내부에 임의의 셀을 클릭을 하고 삽입 탭에 들어가서 표 그룹에 표를 이렇게 클릭하면 표 만들기 대화 상자가 나타나는데, 이 표 만들기 대화 상자에는 엑셀이 표 범위로 자동으로 인식할 수 있는 범위가 이렇게 선택됩니다. 여기서 머리글 포함해 체크 상태를 확인을 해주시고요. 체크가 돼 있으면 확인을 클릭합니다. 그럼 이렇게 표가 적용이 되고 오른쪽 상단 탭에 표 디자인 탭이 선택이 됩니다. 그러면 해당 데이터 범위가 표로 변환이 된 것입니다. 이렇게 변환된 표 범위는 표 스타일 그룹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양식으로 이렇게 수정을 해주실 수도 있고, 표 스타일 옵션에서 이렇게 줄무늬가 들어간 행을 클릭을 해서 해제를 해주실 수도 있고, 반대로 줄무늬 열을 클릭을 해서 각 열별로 줄무늬를 넣어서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줄무늬 행과 줄무늬 열 두 개 다 해제를 해준 상태에서 작업을 하겠고요. 아무 셀이나 클릭해서 선택된 범위를 일단 취소를 해주고, 데이터 범위를 표로 관리하면 좋은 것 중에 하나가 가장 오른쪽 열이나 가장 마지막 행에 추가된 데이터는 엑셀에서 자동으로 표 범위에 포함시켜 줍니다. 그래서 가장 오른쪽인 이 엠 사 셀에 마진율이라고 입력을 하면은 자동으로 새 열이 추가가 되고, 가장 밑에 내려가서 이런 식으로 구십칠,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사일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해주고, 상단의 데이터를 이런 식으로 복사해서 붙여 넣어주면 해당 범위도 선택했을 때 표 디자인 탭이 활성화가 되는데, 가장 마지막 행에 추가된 데이터 역시 동일하게 표로 인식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표 기능을 사용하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해당 데이터 범위를 피벗 테이블로 사용할 때 새로운 항목열을 추가를 하거나 마지막 행에 데이터를 추가했을 때 이름 범위로 지정된 데이터와 다르게 이 표로 구성된 데이터는 자동으로 추가된 데이터가 피벗 테이블과 같은 분석 도구에 반영되기 때문에 훨씬 데이터를 관리하기가 편하고 여러 개의 데이터를 연결해서 볼 수 있는 파워 쿼리 같은 기능도 쉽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때 여러분들이 파워 쿼리나 피벗 테이블에 해당 표를 사용하려면 어떤 표가 어떤 내용인지 알아야 하는데, 이렇게 표 디자인 탭 속성 그룹에 가면은 표 이름을 수정을 해줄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현재 표 이로 돼 있는데 여기서는 표 이가 아니라 제품 발주 목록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주면은 해당 표는 제품 발주 목록표가 되는 거고, 속성 탭에 있는 표 크기 조정을 클릭해 보면은 이렇게 현재 제품 발주 목록표로 설정된 데이터의 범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취소를 해주고요. 이번에는 표에서 계산을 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 텐데, 표는 독특하게 엑셀의 셀 주소가 아니라 이렇게 이름이 붙어있는 각 항목별로 계산을 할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합계 같은 경우에는 공급 단가와 수량을 곱한다고 가정하면 이렇게 엘 오 셀을 클릭하고 등호를 입력하고 공급 단가에 해당하는 케이 오 셀을 클릭하면은 이렇게 대괄호 안에 골뱅이 공급 단가가 입력이 되고, 곱하기 기호를 입력하고 수량에 해당하는 아이 오 셀을 이렇게 클릭하면은 마찬가지로 대괄호 안에 골뱅이 수량이 표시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엔터를 누르면은 이 합계에 해당하는 엘열의 데이터가 모두 한 번에 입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마진율도 등호를 입력하고 마진율은 공급 단가를 소비자 정가로 나누는 값에 퍼센트니까 일을 빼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공급 단가 나누기 소비자 정가 그리고 빼기 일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해주면 데이터가 입력이 되고, 이 데이터는 쭉 선택을 해서 홈 탭 표시 형식 그룹에 퍼센트를 지정을 해주면은 각 제품의 마진율도 한 번에 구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이렇게 표 범위는 드래그해서 아래로 내렸을 때 각각의 열 머리글에 해당 데이터가 어떤 데이터인지 이렇게 머리글 행이 표시가 되기 때문에 데이터를 확인할 때 굉장히 편리하고, 계산을 할 때도 각각의 머리글 행에 해당하는 항목 이름으로 바로 계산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데이터를 확인하고 관리하는데 직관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이렇게 삽입된 데이터는 이렇게 머리글 행에서 필터를 직접 적용해 줄 수도 있고, 도구 그룹에 슬라이서 삽입을 클릭하면은 각각의 항목에 해당하는 슬라이서를 직접 삽입해 줄 수도 있는데, 여기서는 제조사, 발주 담당, 그리고 지불 이렇게 세 가지 항목을 선택해 주고 확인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제조사 이렇게 삽입을 해주고요. 아래는 발주 담당, 발주 담당은 길기 때문에 여기 슬라이서 탭의 단추 그룹에서 열을 두 개로 입력을 해주고 적당히 높이를 조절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지불도 이렇게 삽입한 후에 길이를 적당히 조절해 주고요. 그러면 이렇게 슬라이서로 삽입된 각각의 항목은 간단하게 클릭을 해서 필터링 할 수 있고, 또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클릭하면은 두 개 이상의 항목을 중복해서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 있는 필터 지우개를 클릭하면은 선택했던 필터가 해제되고요. 발주 담당도 역시 마찬가지로 한 명 클릭하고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해주면은 두 개 이상의 항목을 중복해서 선택할 수 있고, 지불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해주면은 어음만 필터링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필터를 모두 해제를 다시 해주고요. 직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렇게 표 범위로 변환한 데이터는 표 디자인 그룹에서 피벗 테이블로 요약을 클릭하면은 표 또는 범위 선택에 방금 입력했던 제품 발주 목록이 선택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새 워크시트 확인을 클릭하면 이렇게 우리가 작성했던 표의 각 항목들이 피벗 테이블 필드에 추가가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이런 식으로 원하는 방식으로 피벗 테이블도 만들어 줄 수 있고요. 다시 실습 탭으로 돌아와서 이렇게 데이터 범위의 표 기능을 적용해서 계산도 하고 필터도 하고 슬라이서도 삽입해보고 또 피벗 테이블로 바꿀 수 있는 것도 확인을 했는데, 반대로 표를 적용했던 데이터를 일반 데이터로 변환하려면 표 디자인 탭에서 도구 그룹에 범위로 변환을 클릭하면은 표를 정상 범위로 변환하시겠습니까? 라는 메시지가 나타나는데, 여기서 얘를 클릭하면은 슬라이서는 사라지고 방금 전에 적용되었던 표 머리글의 필터 단추가 모두 해제가 되고, 또 이렇게 셀을 클릭했을 때 표 디자인 탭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즉 일반적인 데이터로 변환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여기 이름 상자에 목록 버튼 클릭해 보면은 아까 입력했던 제품 발주 목록 범위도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범위를 표 기능을 활용해서 편집한 후에 이렇게 일반적인 데이터로 다시 변환을 해줄 수도 있고, 그냥 표 기능을 이용해서 데이터를 계속 작성하면은 피벗 테이블로도 활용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엑셀의 표 기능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표 기능은 맨 처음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엑셀 데이터 관리의 가장 기초 중에 기초가 되는 기능으로, 만약에 여러분들이 장기적으로 데이터를 관리해야 된다거나 혹은 향후에 데이터 관리 분석에 대한 학습을 하실 때 이 표 기능을 활용하는 것은 기본 중에 기본이 됩니다. 그래서 엑셀을 다루시는 분이라면 이 정도 표 기능은 알아두시는 게 좋고, 그냥 영상을 보고 끝내시는 게 아니라 꼭 예제 파일을 다운로드 하셔서 해당 내용을 한 번씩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